안녕하세요. 두 번째 버번 위스키 리뷰 시간입니다. 저 오늘은 조지 레무스와 로스빌 유니언이라는 조금 생소한 버번 위스키와 라이 위스키 리뷰를 해볼 거예요. 근데 친구들이 할 얘기가 또 되게 많거든요. 그쵸?
그쵸. 이제 이런 이름들을 갖고 있지만 솔직히 모 회사인 엠지피, Midwest Grain Product라는 회사의 제품들을 이제 브랜드 딱지를 붙이고 나오는 제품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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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엠지피를 딱 쉽게 설명하면 어떤 회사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엠지피는 약간 옛날 삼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삼성?
채와 뭐 배터리와 스크린 이런 거를 이제 다른 스마트폰 회사에 넣어주듯이 엄청나게 많은 버번 위스키 산업에 이제 원액을 공급해주던 회사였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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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리스트 뭐 공개를 하거나 그런 건 않지만요.
네.
나중에 버번 보틀을 보셨을 때 뭐 Distilled in Indiana라고 써 있으면은 그건 이제 백 퍼센트 엠지피에서 소싱을 해서 하는 위스키인데요.
음. 네.
우리나라에 지금 수입되는 것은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불렛, 뭐 제임스 페퍼, 템플턴, 리뎀션, 뭐 사가모 이 정도가 수입되고 있는 버번들이 이제 엠지피에서 원액을 받아다가 자체 bottling을 하게 되는 그런 브랜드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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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증류를 안 하는 건가요? 그쪽 증류소에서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음.
아예 그냥 시작할 때부터 증류를 할 생각이 없이 원액을 받아서 aging만 재밌게 해서 뭐 bottling을 하겠다가 있고, 아니면 우리 둘이 뭐 시작했는데 지금 distillery 짓고 있느라 원액 나오려면 오래 걸리니 이제 엠지피한테 원액을 받아다가 브랜딩을 해보면서 이제 브랜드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는 해요.
네. 네. 어, 네, 네. 뭐. 아, 네. 네. 음, 네. 대량으로 엠지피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맛이 일관적이고 오히려 좋을 것 같은데 안 좋게 뭔가 시장 인식이 돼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소싱이라는 단어를 사람들이 많이 거부하기는 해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자체 만든 게 아니라 어디서 사왔구나.
어, 네.
저도 그 단어에 대해서 옛날에 부정적이었는데 이제 좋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그만큼 시장이 다양해지고 있기도 하고요.
음. 어, 네, 네.
값비싸지 않게 시장이 되고 있어서 조심해야 될 거는 괜히 거기서 사왔으면서 역사가 깊은 척하는 브랜드들, 그 브랜드를 산 거는 맞지만 그 몇 년도 때부터 자기네가 주-, 중요한 게 아니라 죽었던 브랜드를 사다가 엠지피 거 갖다가 쏙 넣어놓고 천칠백 몇 년 해놓으면 괜히 뭐 제임스 땡 페퍼라고 앞에 뭐 연도 빡세게 써있으면 사람들이 막 오래된 브랜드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뭐 사실은 엠지피 원액을 현재 쓰고 있는 애들이어서 좀 그런 히스토리를 조심해 주시면 되지만 맛으로나 품질로만 봤을 때는 확실히 대기업이 괜히 대기업이 아니어서 굳이 안 좋게 볼 사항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아. 아. 네. 네. 어. 어. 아, 어. 아. <laughs> 네네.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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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퀄리티로 위스키를 생산해낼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네, 대단한 것 같아요.
그쵸. 쉽게 말해 짬이 이제 짬이 아마 버번 쪽에서 제일 센 애 중에 하나여서 bottling 하나는 끝내, 끝내주게 하고 지금 mash bill도 이십 몇 개가 된다는 소리가 있어서 그 중에 몇 개들만 이제 제일 유명하게 많이 사가기는 하는데요.
어, 네, 짬바. 음, 어, 음, 와. 어, 네. 아, 네.
존재하는 건 이십 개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원액을 사와가지고 finishing을 한다거나 재숙성을 한다거나 브랜딩을 잘 하는 것도 증류소나 위스키 브랜드의 큰 능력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마냥 부정적으로 볼 만한 요소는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maturation이나 블렌딩도 정말 위스키 맛에 되게 큰 요소이기 때문에 뭐 원액은 아직 시설이 준비가 안 돼서 우선은 사오는 거라고 봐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얘네가 관계가 좀 복잡하던데 엠지피에서 럭스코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고 럭스코 밑에 로스 앤 스큅 Distillery라는 distillery가 있고 얘네를 생산하는 거잖아요.
그쵸.
맞죠? 제가 맞게 이해한 거 맞나요?
<laughs> 저도 이거 맨날 헷갈리는데 엠지피예요, 얘네들이.
<laughs> 너무, 네, 너무 헷갈려요. 네. 네, 네, 얘네 엠지피다.
그러니까 얘들이 삼성이 이제 막 배터리 열심히 저쪽에 주다가 어 이거 얘네들 되게 잘 파네를 느끼고서 우리가 한번 해볼까라고 시작을 하면서 엠지피 Distillery라는 이름이 워낙 부정적인 걸 인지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음,
현존하는 브랜드들도 몇 개 사기 시작하고 자회사 같이 차려가지고.
네. 네, 맞아. 그래서 맛은 보장돼 있을 것이다 라는 거.
그쵸. 이제 탄탄한 맛은 뭐
네. 일단은 어, 조지레무스 버번 위스키인데요. 이거 대표님 처음 드셔보시는 거죠?
그쵸.
네, 지금은 이게 라벨이 바뀌었어요. 이거는 구 보틀이긴 한데 사십칠 도의 버번 위스키이고 어, mash bill은 비공개인데 high rye라고만 알려져 있어요. 근데 high rye가 느껴지나요?
음, 어, 네, 좀 spicy하긴 한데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음. 어, 맛있네? 어, 맛있다. <laughs> 어, 뭐지 이거?
<laughs>
어, 이거 맛있네?
이게 진짜 얘네들 브랜딩 문제예요. 이거 아, 저, 네, 너무 음,
가 원래 약사였다가 변호사를 했는데 이때 금주법이 닥친 거예요. 그래서 약사했던 짬바도 있고 변호사했던 짬바도 있으니까 술을 몰래 유통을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개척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엄청난 부자가 됐고 이 사람이 파티를 열면 막 참가자들한테 차를 사주고 다이아몬드를 사주고 그랬대요. 위대한 개츠비 소설에 영감을 준 사람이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음.
그래서 상징적으로 이렇게 얼굴을 새긴 것 같지만 네, 네,
코락이 미국 이런 distillery branding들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역사가 짧다 보니까 없는 역사를 되게 있는 척하는 포장을 되게 좋아해요.
네. 음. 아, 조지 레무스가 지금 그 로스 앤 스큅 증류소 부지에 있는 그 스큅 Distillery라는 걸 예전에 샀어서 이게 이렇게 연결고리를 어떻게 네, 했는데 와닿지 않고 기억도 안 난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걸 저도 보긴 봤어요. 보면서 하, 진짜 노력한다. 그쵸.
<laughs> 문제는.
그쵸. 그래서 지금 웹사이트 가보시면 조지 레무스의 얼굴도 없앴고 레무스라는 단어 하나로 깔끔하게 라벨을 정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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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어, 괜찮네요. <laughs>
엄청 꿀사과 같은 느낌이 화사하게 나고 사십칠 도인 것 치고도 아, 바디감은 좀 가벼운 것 같거든요.
음. 어.
근데 되게 찹찹 되게 감칠맛 나게 맛있는 그런 버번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그냥 한 가지 추측이 얘네가 mash bill을 공개를 안 할 리가 없는데 제 생각에는 이런저런 블렌드를 다 하는 브랜드가 아닌가 싶긴 해요.
어떠세요? 네. 네. 아, 아.
이제 카더라지만 재고 처리 라인이 아닐까.
아, 근데 재고 처리 치고 상당히 훌륭한데?
음, 아직 뭐 좋은 재고를 받았을 수도 있죠, 저희가.
어, 네. <laughs> 네. 근데 또 요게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이제 엠지피에서 자기가 자체적으로 술을 내놓겠다고 했을 때 버번 팬들이 원했던 그림은 딱 이런 그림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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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엔트리 레벨은 솔직히 엠지피에서 받아가는 브랜드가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엔트리 레벨을 손을 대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갔었는데, 이 레무스 리필 같은 경우에는 고숙성 엠지피 배럴들을 다섯 가지를 네, 블렌딩을 해서 그거를 다 클리어하게 써줘가지고 이게 한국에 들어온 게 배치 식스여서 벌써 육 년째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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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라벨에 앞에 써 있어요. 빈티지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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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치 파이브가 되게 고숙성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인기를 끌기 시작했었는데 이제 바로 식스부터 살짝 낮은 연산에 들어가서 심심하긴 했지만 네, 맛있어요.
어, 네. 어, 그래요? 저는 요 근래 마셔봤던 버번 중에 다 제일 맛있었어요.
되게 어떻게, 어, 이렇게 고급진 카라멜 맛이 날까?
깔끔해요. 네. 맞아요.
아, 어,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했고.
너무 과하지 않게 달지도 않고요.
음, 되게 정제된 맛. 음.
켄터키에서 맨날 나오는 그 바닐라 너무 심하게 나는 거가 없이 깔끔하게 나와서 되게 섬세하게 고급지고 맛이 난다 해서 켄터키스러운 버번에 질리신 분들한테 되게 재밌는 버번인 것 같은데 초심자들한테는 조금 이게 클래식하지는 않아가지고 추천은 안 하지만 이렇게 mash bill 공개나 몇 퍼센트가 블렌드 돼 있나 이런 정보가 이제 클리어한 것도 너무 버번 팬으로서 좋죠.
어, 맞아. 없어, 없어, 없어. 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어, 네. 어, 그쵸. 어려울 수는 있어요. 음. 음, 맞아. 네.
그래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가 있는 게 보시면은 라벨이 항상 중앙이 아니에요.
네. 네, 이거 나중에 제가 좀 클로즈업 할게요. <laughs> 네.
그리고 뒤도 중앙이 아니고 좀 기울어졌는데 제가 처음에 이거 한 박스 받고 나서 라벨을 다 바로 전화할 건 이거 불량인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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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배치 원부터 뭐 오까지 다 이래요.
네. 네. 왜 그럴까요? 라벨 붙이는 기계가 없나? 이 큰 기업에서? <laughs>
저의 아, 얘네들이 bottling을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bottling 짬바가 없어가지고 이런가?
아, 그죠. 네. 아.
라고 이해하고 싶지만 솔직히 되게 쪽팔리죠. 돈이 얼마 있는 기업인데 저 지금 곧 넘어갈 로스빌도 약간 라벨 이렇게 돼 있어갖고 지금 샘플로 쓰시는 것 같은데 정말 고급 라인인데 이 라벨 하나 중앙에 못 붙이고 있는 이 현실이 아직까지는 진짜 그냥 계속 비교되고 있는 옛날 삼성 같죠?
그러니까 이게 싼 위스키도 아니고 얘는 한정판. 여기, 여기. 어. 네. 같긴 하죠. 음.
뭐 그렇게 엘시디 잘 만들지만 폰은 뭔가 좀 아니었잖아요.
어. 음.
모토로라가 더 멋있었고 부품되던 삼성은 약간, 하지만 지금 갤럭시 폰이 존재하듯이 얘네들도 좀 헤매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네. 음. 자본이 그래도 있고 좋은 원액이 있으니까 얼마든지 그런 시간이 지나면은 더 잘 될 것 같은.
잘 될 것 같아서 좀 무섭기도 하면서 아직까지 이렇게 헛다리 잡고 있는 거 보면 또 되게 귀엽고 안심도 돼요.
네. 어. 아, 네, 귀엽고 <laughs> 인간적이다, 약간.
아, 얘네 아직 좀 아직, 아직까지는 그래도 버티겠구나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 이 증류소는 인디애나에 본거지를 두고 있는데, 이제, 네.
뭐 근데 distillery를 방문을 하거나 뭐 이런 건 전혀 안 되는 그냥 공장이라고 해서
네. 네, 네. 그냥 좀 약간 공장 같은? 네. 근데 사실 투어 프로그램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뭐
그러니까 좀 소비자들한테 더 친근하게 다가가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distiller 이름을 만든 것 같은데 그게 로스 앤 스큅.
아, 근데 뭐, <laughs> 아쉽죠.
아, 이거 보고서 아, 얘네 뭔가, 뭔가 컨설팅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네 홈페이지에서는 그 유구한 인디아나의 역사를 이렇게 이어오기 위해서 그 유산에 대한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서 로스 앤 스큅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데 좀 어려워요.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많이 불러주면은 또 익숙해지면 나중에 괜찮게 들리지 않을까요?
그렇죠. 제가 유튜브 다른 미국 사람들 거 많이 보는데 걔들도 많이 놀려요, 이거.
<laughs> 네. 아, 진짜요?
아, 이거 뭐, 뭐 하자고 이런 이름을 갖다 붙였는지.
아, 진짜? 오. 네.
우리 그래봤자 쟤네가 아무리 로스 앤 스큅을 계속 엠지피라고 부를 거예요.
우리 엠지피라고.
그래서 엠지피가 점점 다른 브랜드들을 많이 사입을 해서 그래서 그런 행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네.
얼마 전에 럭스코 그 세일즈 디렉터님 뭐 만나 뵈서 이야기 해봤더니 자기네들이 distribution을 한 지가 이제 얼마 안 되니까 확장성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샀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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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오. 네.
다음 행보가 멋있어질 것 같은 게 이제 엠지피인데 아직까지는 일반인들이 열광할 정도로 히트작이 없는 게 좀 아쉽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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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만 이건 진짜 맛있어요.
네, 레무스 리필 되게
그러니까 뭔가 이 전 배치도 다 맛있었다면서요? 그러니까.
네, 오랑 뭐 삼가 진짜 많이 썼다고 하는데 뭐
음, 이게 한국에서는 지금 재고가 낙낙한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좀 큰, 네, 네, 구하기 힘들고 가격도 많이 오르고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되게 구하기 힘든 거죠. 네네. 이게 MGP 고숙성 라인을 잘 안 주다 보니까 이런 거의 탄생이 다른 의미는 뭐냐면요, 자기네 고숙성을 내놓기 시작하면은 이제 소싱으로 딴 애들한테 고숙성을 안 줄 거예요.
음. 네. 어. 아, 그럼 더 귀해지겠네요.
그쵸. 자체로 내놓고 이쪽에서 떼가겠다, 이 년 된 거 주고 그렇게 흘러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음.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라이인데 사실 그 엠지피가 라이 위스키로 더 유명하지 않아요?
음. 그죠? 라이 소싱으로 제일 유명한 회사기는 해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제일 유명한 mash bill이 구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몰트.
네. 아, 네.
그래서 라이를 구십오 퍼센트나 되게 세게 잡고 하는 mash bill이라서 켄터키 측에서는 잘 쓰지 않았던 mash bill인데 켄터키는 이제 오십일 퍼센트까지만 라이 잡는 걸 많이 쓰더라고요.
음, 네. 어, 네. 네. 요 로스빌 유니언이 오십일 퍼센트 라이랑 구십오 퍼센트 라이 그 mash bill 두 가지를 블렌딩을 해서 만든 건데, 이제 요거는 사십칠 퍼센트고 얘는 오십팔 점 육 퍼센트, 예, 이게 배럴 프루프예요.
음흠.
찐 엠지피의 라이의 맛이 뭘까를 궁금하다면은 좀 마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는 안 마셔봤거든요. 이게 도수가 낮다 보니까 아, 네, 잘 안 먹어요.
왜 이렇게 약간 오십 도 이하는 잘 안 먹네. <laughs> 저도 판매를 해야 돼서 많이 마셔야 되는데.
<laughs> 잘 안 먹어요. 아, 네, 저 좀 안 넘어가요, 낮아서. <laughs> 도수가 낮으면 잘 안 넘어가서.
<laughs> 음,
되게 상큼하다.
그러게.
네. 거의 주스인데? 완전? 약간.
술은 아니다. <laughs> 그래도 술이지.
<laughs> 아니, 입에 막 그 과즙 많은 과일을 안 깜 깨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이 두 개에다가 그럼 MGP 라인인데 어, 훨씬 이게 더 맛있네요, 로스빌이.
아. 오. 네, mash bill이 다르다 보니까 얘가 더 뭔가 섬세하게 블렌딩을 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 근데 MGP 라이가 제일 유명한 노트에 이제 약간 이런 푸릇푸릇한 허브함과 citrus라고 말하는데 아니면 솔나무 그런 향이 많이 나서 좀 호불호가 있어요.
더 복합적이고. 음. 어, 오, 네, 네. 네. 음.
저는 버번 바닐라만 먹다가 이런 거 먹어주면 너무나 좋은데 이런 향신료틱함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칵테일용이라고 생각하시지 sipping 버번이라고 생각은 안 하더라고요.
음. 느낌? 음. 어, 어? 어, 근데 저는 사실 향신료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는 되게 밝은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엄청 과실과실하고 맛있는데요?
초록사과? 네, 그런 느낌.
어, 저 청사과 느낌.
맛있네.
음.
근데 제가 한마디 하자면 아, 뭐 이렇게 막 사고 싶은 병이 아니에요.
아, <laughs>
이거 디자인 이렇게.
그치. 약간 그 왜 우리가 버번이나 라이 위스키 하면 전형적으로 생각나는 터프하고 막 좀 마초적인 그 그런 느낌도 애매해.
맞아요. 아니면 뭐 좀 더, 아니요, 아예 차라리 멋있게 만들던가.
그것도. <laughs> 네.
유니언 막 써있고 이런 게 뭔가 되게 싸구려 같은데 또 가격은 안 싸잖아요.
네. 비싸, 비싸요. 맛있고 배럴 프루프.
아, 이것도 라벨 진짜 말도 안 되네. <laughs> 완전 이쪽으로 그냥.
아직 갈 길이 남았어요, 얘는.
아, 네. 이것도 노린 거라면 죄송합니다. 실패한 것 같아요.
<laughs> 말이 안 되죠.
<laughs> 아, 한국 정서에 안 맞아.
거의 이십만 원 할 텐데.
네. 네. 한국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이건 충분히 환불 요소가 될 수도 있는?
그쵸.
미국 애들 이런 거 더 무딘 편인가요?
모르겠어요. 저는 좀 무딘 편이긴 해요.
네.
뭐 저도 요거가 비싸서 환불 요청하려고 했더니 다 그렇대.
네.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나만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네. 아, 네. 근데 짠.
오늘 마지막 잔이네요.
네. 여덟 잔을 이렇게 쉬지 않고 마셨는데, 아, 맛있네. 와, 아, 진짜.
음, 역시 도수가 올라가야 되네. 우리 오십 도 이상 말이지 리뷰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맛있다, 진짜.
<laughs> 괜찮네요.
<laughs> 이거 웃음이 나오는 맛이다, 진짜.
같은 술인데 이렇게 도수 다 달랐다고.
어.
꿀향이 갑자기 확 나오고.
네. 칠 년 이상 숙성됐다고 나오거든요. 얘는 숙성 기간이 조금 더 짧아요.
음,
더 긴 숙성에서 오는 깊은 맛도 있고, 역시 도수발 무시 못합니다.
오십팔 점 육 도.
라이 위스키 중에서 배럴 스트렝스를 제가 접해본 경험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유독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없는데 대부분 존재하는 브랜드들의 barrel strength rye가 다 MGP 받아온 것들을 생으로 잘 내놓죠.
네. 음. 오.
제일 유명한 얘네 mash bill은 이제 구십오 퍼센트 오인데 아마 그게 시장이 너무 많아서 똑같이 내놓지 못하니까 이제 블렌드를 하는데.
어. 한 오십일 퍼센트짜리를. 오, 진짜 인상적인 맛이라고. 대표님 맛있다고 하면 진짜 맛있는 거. 저는 솔직히 좀 다 맛있어 하잖아요. <laughs>
술이 맛이 없다며.
아니, 맛이 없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맛이 안 느껴지는 거죠.
<laughs>
<laughs>
술이 맛이 안 느껴지면 맛이 없는 거지.
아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그냥 맛이 안 느껴지지만 마시기 좋다.
아무튼 <laughs> 좋죠, 좋죠. <laughs>
근데 제가 진짜 그래도 맛있게 마신 건 어, 이거, 이거, 이거는 진짜 한 번쯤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그러게요. 오늘 맛있다고 한 게 다 오십 도가 넘네.
네.
우리 뭐 채널 이름 무슨 오십 도 이상 뭐 이상 뭐 할까요?
이거 <laughs> 이렇게 오십 도 <laughs> 오십 도 백 퍼센트로 바꿔야 되겠어요?
백 프루프 이상 뭐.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나도 아 막 도수 꼰대하기 싫은데 사십오 도도 그냥 아 있긴 해야 되니까 갖다 놓고 오십 도부터가 시작이라고 저도 많이 생각을 하죠.
아, 아, 네. 네. 근데 왜 그럴까요? 버번 위스키는 유독 도수가 높은 게 훨씬 더 풍미가 좋다고 느껴지는 것 같고, 스카치는 저는 사실 사십 도도 먹긴 먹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숙성 연도가 훨씬 길어서인 것 같아요.
네.
스카치에 대해 aging에서 오는 증발량으로 농축된 맛이 있는 반면에 다 십 년 이하 정도를 먹다 보니까 아무래도 도수가 있어야 풍미가 더 풍부한 것 같고, 요 거친 맛 때문에 또 먹는 게 또 버번이니까.
음, 음, 네. 아, 아, 그쵸. 네. 네. 음, 맞아요. 그 긁어주는 그 맛이 좀 있어야지.
네, 그거 없이 또 이렇게 막 부드럽다 이러면 아, 그건 포인트가 아닌데 이러는 거죠.
네, 맞습니다.
김치찌개 먹고 약간 뭐 안 맵고 좋은데 막 이러고 있는 거잖아.
아, <laughs> 아, 너무 좋은 비유다.
아니, 왜 먹, 왜, 왜 먹, 짜고 이게 뭐가 딱 밥 넘어가게 만들어야지.
그런 느낌인데. 네, 맞습니다.
한 가지 제가 훈, 훈훈하게 <laughs> 마무리를 하면은 이제 사십 도에서 연마를 좀 하셔야 오십 도에서도 노트가 많이 잡히긴 해요.
네. 네, 네. 아, 맞아. 어, 그건 맞아요.
처음부터 오십 도가 좋다라고 들어가시면 매운맛밖에 안 느껴지거나 뭐 도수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다른 노트를 잘 못 잡긴 하셔서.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그래서 저도 버번 위스키 입문할 때 마셨던 메이커스 마크를 아직까지도 마시긴 해요. 입문할 때는 그걸로 하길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뭐야.
음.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가끔씩 그런 거 한번 다시 가보시면요.
어, 네.
오, 이게 이렇게 맛있었나? <laughs> 이러면 이제 막 꼰대 돼가지고 막 이런 거만 먹고 있다가 메이커스 마크 먹으면 야, 이거 나쁘지 않네.
그러니까요. 아, 맞아, 맞아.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네. 그거 느꼈던 게 글렌피딕 십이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마시면 너무 맛있어요.
음, 스카치 하나도 몰라?
스카치, <laughs> 스카치 헤이터셔가지고 그런데.
<laughs> 얼마 전에 발베니 처음 먹어봤잖아요.
<laughs> 네, 나중에 대표님께 스카치 위스키 막 먹이는 콘텐츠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어, 많은 위스키들 마셔보고 재밌는 이야기 많이 들려드렸는데 버번 위스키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 채널 떡상 할까요? <laughs> 어떨까요?
<laughs> 해야죠.
예.
또 만나고 또 먹지 이렇게 또.
네, 네. 다, 네, 낮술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낮술하니까 재밌네요.
다음번에 또, 또 재밌는 버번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